규정 포즈 보겠습니다. 선수 front bicep, front lat spread, side chest, back double bicep. 여러분 몇 번이 가장 멋있습니까? 그 선수의 이름! 자, back lat spread, side tricep, abdominal anti. 자, 우리 선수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선수. 자, 포즈. 네, 상장 2, 텀핏 PTN 필라테스의 이종현, 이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김상혁 선수 1위 판교 청소년 수련관 김상혁, 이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플러스 68kg 시상에는 정희영 성남시 보디빌딩협회 이사님께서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자, 선수 포즈.
네, 축하드립니다. 3위 익스홀릭 피트니스의 백명인, 이한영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조경혁 선수. 상장 2 신세계스의 조경혁, 이한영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강찬형 선수 단상 앞으로. 상장 1위 그린헬스의 강찬형, 이한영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기념 촬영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40에서 49세 장년부 시상에는 김종영 성남시 보디빌딩협회 부회장님께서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자, 우리 선수분들 멋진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포즈!